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코리안 포스트에서 전해드리는 글로벌 코리안 GK 뉴스입니다. 미래를 여는 신문 글로벌 코리안 포스트에서 별도로 전해드리는 GK 뉴스입니다. 4월이 다가오면서 보다 따뜻한 날씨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기온 상승 속에 사람들의 외출도 많아져 산책과 운동을 즐기는 사람들이 보다 많아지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백신 접종이 증가하고 있고 또 일광을 쬐는 시간도 많아짐에 따라 현 코로나 상황을 보다 낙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변이 바이러스 숫자가 멈출 줄 모르고 계속 급증하면서 우리 주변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층에서 크게 확산되고 있는 변이 바이러스는 23일에는 6,211건으로 증가했습니다. 변이 바이러스의 90%는 영국 바이러스 B.1.1.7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코로나 감염자는 23일까지 94만 2천 명을 넘었고 사망자는 22,735명을 기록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백신 수급량의 증가로 각 주에서는 당초 세웠던 접종 계획보다 접종이 빨라지고 있고 또 접종 대상도 당초보다 융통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온타리오 정부는 대다수 접종이 가능한 대형 클리닉 센터 153곳과 병원 150곳, 모바일 클리닉 55개 등 다양한 형태로 접종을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에서는 22일부터 75세 이상을 대상으로 접종 예약을 받고 있는데 욕 지역에서는 70세 이상과 의료진 및 요양원을 대상으로 23일부터 예약이 시작되었습니다. 접종 예약을 위해서는 헬스카드 정보와 이메일 및 전화번호 등 연락처가 필요합니다. 온라인 예약 시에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나 이전 버전에서는 이용할 수 없으며 현대 버전의 웹 브라우저가 필요합니다. 또 Pharmacy 시범 프로젝트가 60세에서 64세를 대상으로 5곳 특정 지역의 약국에서 예약자에 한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2주 내로 700곳으로 확대하고 또 4월 말까지 1,500곳으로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퀘벡 정부는 23일 규제를 완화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레드 존에 있는 고등학교의 수업이 29일부터 풀타임으로 매일 재개됩니다. 또 양로원 중 거주자의 최소 75% 정도 백신을 접종한 양로원의 식당은 24일부터 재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서스캐천에서는 리자이나의 감염자가 증가하면서 조치가 강화되었습니다. 정부는 집에서 일할 수 있으면 일하라고 강조하고 있는 가운데 27일 토요일 자정 이후인 28일 일요일부터는 사적 실내 모임이 금지되고 연회장, 박물관, 도서관 등은 폐쇄됩니다. 또 음식점 영업은 금지되며 테이크아웃만 가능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은 자가 집에서 격리하기 어려울 경우 연방정부가 온타리오에 지원하는 격리시설 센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현재 토론토, 필, 욕, 두람 지역에는 총 1,600 이상의 룸이 운영되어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CEBA 지원이 3월 말에서 6월 30일까지 연장되었습니다. 6만 불의 대출을 새로 신청하거나 이미 4만 불 대출을 받은 업체는 추가로 2만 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내년 12월 31일이나 이전에 상환하면 최대 2만 불은 변제됩니다. 지구촌 사람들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1년 넘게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올해도 지구 환경 문제를 생각하자는 소등 행사가 오는 3월 27일 저녁 8시 반에 시행됩니다. Earth Hour 행사는 2007년 호주 시드니에서 시작되었는데 매년 수백만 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행사에 참여하려면 27일 저녁 8시 반부터 1시간 동안 집안의 불을 끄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코리안 포스트에서 전해드렸습니다.